안녕하세요. 도쿄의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언플랜 호스텔에서는 이렇게 아침에 지하 바에서 간단한 조식을 제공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저는 맛있는 거 먹으러 온 곳이라서 이런 조식은 패스했습니다. 대신에 아침에 따뜻한 물, 따뜻한 차 마시면서 성경책 읽기 참 좋은 조용한 공간이었네요. 제 옆에 계시던 미국에서 오신 남자분께서는 자기 도미토리에 있는 옆에 남자가 코를 너무 심하게 골아서 도저히 잘 수가 없어서 내려왔다 그러더라고요. 참고로 여기 새벽 4시부터 문을 엽니다.
네, 신주쿠의 아침입니다. 지금 시간이 6시 반인데요. 이럴 때, 아, 내가 정말 다른 나라에 왔구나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어제만 해도 제가 밴쿠버에 있을 때만 해도 6시 반이면 아직 깜깜해요. 근데 오늘은 여기 5시 반 이렇게 일어났는데도, 네, 일어나기 4시 반에 일어났죠. <laughs> 근데 아무튼 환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구나, 도쿄구나, 밴쿠버랑 이렇게 차이가 나나 <laughs> 그랬습니다. 저기 보이는 이 타워가 가부키초 타워입니다. 아무튼 Good morning 도쿄.
이 집이 그 가부키초 골든가이 안에 있는 라멘집인데 굉장히 평점이 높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침에 다른 음식을 먹으러 갈 거라서 일단 이 집은 패스하고, 지난 밤에 그 북적북적함은 어디로 갔는지 아주 조용한 골든가이를 지나가 봅니다. 여기 거의 280개 정도의 바와 식당이 있다고 하니까 정말 이 작은 공간들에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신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사도 한번 들러봤는데요. 아침에 이렇게 신사에 잠깐 들러서 출근길에 기도하고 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기독교인들이 새벽 예배하고 가는 거랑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한국 기독교인이라고 바꿔야겠네요. <laughs> 새벽 예배는 한국 말고는 저는 못 본 것 같습니다. 예. 저 미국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한국에서 태어났으면 목사는 절대 못했을 거야. <laughs> 그 새벽마다 정말 새벽 예배 준비하시는 목사님들 대단하신 것 같거든요. 네. 신사를 볼 때마다 참 좋은 거는 요 입구, 여기 나무들과 함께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무슨 촬영이 있는지, 이렇게 사람들이 있고 가부키초로 해서 저는 막 걸어 다녀봤습니다. 둘째 날도 거의 한 7시간 걸었던 것 같아요.
이날 이렇게 여기가 신주쿠역인데요. 신주쿠역은 11개 노선이 지나가는 정말 하루 이용 인구수가 어마어마한 그런 역인데 안에 들어가서 다들 길도 잘 잊어버리신다고 하시던데, 야, 진짜 아침에 출근 시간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아침에 돌아다니면서 느끼는 건, 야, 남들 다 출근하는데 <laughs> 노는 기분 나쁘지 않은데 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도쿄도청으로 걸어가고 있는데요. 도쿄도청에서는 9시 30분부터 무료 전망대에 올라가서 도쿄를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리고
도쿄도청에 전망대를 왔는데요. 도쿄도청 전망대는 공짜로 유명한 곳이죠. 아침에 일찍 왔는데 줄이 벌써 이렇게. 네, 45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중간에 서는 거 없이 바로 45층까지 가니까요. 공짜라는 게 제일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아, 문이 열렸습니다. 야, 저렇게 후지산이 보이면 정말 멋질 것 같은데요. 아, 말이 많이 흐려서 후지산은 못 볼 것 같고 전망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저기 코쿤 빌딩이네요. 저희가 디자이너 학교가 있는 빌딩이래요. 그래서 저게 코쿤 빌딩이고요. 네, 이렇게 도쿄의 전체를 도쿄도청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저쪽이 북측 전망대. <laughs> 똑같은 층이니까 어느 쪽이든 짧은 줄 서시면 되겠습니다. 와, 오늘 밤부터 해서 계속 비라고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오늘은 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저거는 도쿄트리인가요? 저쪽으로가 후지산이 보여야 되는데, 예, 구름이 많습니다. 후지산은 못 볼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저녁에, 예, 5시면 근데 아직 많이 깜깜하지가 않아서 야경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야, 정말 대박인 게 여기 도쿄도청 안에 그 관광 안내소가 있거든요. 거기 한국 언니가 <laughs> 저의 도쿄에서의 모든 일정을 다 짜주었습니다. 거기다가 막 동그라미 치고, 와, 언니랑 거의 한 1시간? 한 30분 이상 얘기한 것 같아요. 야, 도쿄도청에 먼저 오셔가지고 전망대 보시고 만약에 도쿄 여행 계획 안 짜오셨으면 저 언니 만나시는 거 <laughs> 추천드립니다. 와우. 여행 계획이 끝났어요. 아주 멋진 도쿄 여행을 알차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이 우동신이라고, 예.
이렇게 waiting 15팀이 지금 waiting이 있다라고 하네요. 근데 저는 사이트로 예약을 해서, 여기는 현금 결제만 가능합니다. 의외로 일본에 현금 결제만 받는 식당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일본여행 올 때는 현금 준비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이 waiting이 정말 긴 걸로 유명한데요. 왜냐면 안에 거의 한 테이블이 한 10명 정도밖에 못 앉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전율이, 밖에서 그래서 기다려야 되는데 이렇게 면을 직접 뽑는 거를 구경하실 수가 있는데요. 와, 면은 정말 쫄깃쫄깃하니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튀김, 어우, 진짜 맛있었고요. 그런데 여기 waiting이 너무 길다 보니까 예약을 받는 거를 시작을 했습니다. 사이트에서. 근데 저는 그 예약은 추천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이 메뉴가 지금 그 관광 안내소에 있던 언니가 저한테 추천해준 메뉴였는데요. 야, 이 닭튀김 미쳤습니다. 정말 꼭 드셔주세요. 우선 이 집 예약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그 사이트에서 예약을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제가 모르고 예약을 했었거든요. 근데 예약비가 2,000엔, 그러니까 2만 원의 예약비를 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보통 다른 가게도 예약비가 그렇게 있으면 그걸 음식값에서 제해주거든요. 근데 이 집은 아니더라고요. 예약비만 우리 돈으로 2만 원을 내시는 겁니다. 그리고 요 구성에 요 우동이랑 튀김이랑 해서가 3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5만 원에 이 식사를 한 거죠. <laughs> 이런 실수, 이런 저 같은 실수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려 봅니다. 왜냐면 여기 리뷰를 보면 어떤 사람은 5시간 기다렸다, 여기 너무 줄이 어마어마해서 저는 예약이 최근에 생겼거든요. 그래서 예약이 생겼다는 말을 듣자마자 사이트를 찾아서 예약을 했는데 그 booking fee 2만 원이 정말 booking fee를 2만 원을 받는다라는 거를 몰랐습니다. 일본에 그렇게 booking fee를 받는 데가 없대요. 이 집이 최초랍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라고요. 그런데 그만한 가치는 있느냐? 5만 원의 가치는 없는데요. 저는 3만 원의 가치는 있었어요. 왜? 면발이 정말 너무 탱탱하고 쫄깃쫄깃하고요. 그리고 저 치킨, 와, 염지를 얼마나 맛있게 했는지 너무 부드럽고요. 저는 닭튀김이 저렇게 부드러울 수 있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예, 닭튀김 너무 맛있고요. 이 집 모든 튀김이 정말 맛있어요. 그래서 오리지널 그냥 간단하게 시켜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저 온천 계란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 계란도 따로 시켜가지고 먹었는데요. 5만 원 내고 먹기에는 네, 할 맛이지만 3만 원이라면 재방문하고 싶은 그 정도의 맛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렇게 2만 원이라는 그 booking fee를 걸었을 때는 또 나름의 그걸 내고도 필요한 사람들이 있으면 해라 라는 생각이었나 봐요. 근데 저는 혼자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실수했구나 싶었었는데요. 사실 도쿄도청이 가까우니까 아침에 도쿄도청 가시면서 이 집에 들러서 예약해 놓으시고 앞에 예약 그 기계가 8시부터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옆에도 한국 커플이셨는데 그분들은 아침 8시 반에 오셔가지고 예약 걸어놓고 호텔이 근처라서 호텔 가서 한숨 자고 또 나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새벽에 도착했는데 이 집 예약 거느라고 3시간인가 자고 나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만큼 맛있어요. 맛은 있으니까 도쿄도청 가시는 길에 들러서 나왔을 때 줄이 저를
네, 메이지 신궁에 들어왔는데요. 와, 숲이 너무 좋네요. 딱 제 취향입니다. <laughs> 오늘 온도가 30도까지 올라가는 되게 더운 날인데 여기 들어오니까 서늘해요. 아주 좋은데요. 아, 방금 너무 배부르게 점심을 먹어서 그 부른 배를 안고 걷기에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 도쿄도청 가시기 전에 우동신 들르셔서 예약 걸어 놓으시고 도쿄도청 가셔서 전망대 보시고 거기 관광 안내소에서 소개 받으시고 우동신 가셔서 맛있게 식사하시고, 우동신 아침 11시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시작을 했습니다. 11시에 식사하시고 이렇게 메이지 신궁으로 걸어오셔서 메이지 신궁을 산책을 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코스가 될 것 같습니다. 메이지 신궁에는 외국인도 많았지만 외국인보다는 정말 일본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건물 구경하고 분위기 구경하고, 그리고 사실 애니메이션 속에 장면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했던 그 애니메이션 장면들을 떠올리면서 이곳저곳 구경을 하였습니다. 그 우동신에서 식사하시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그 메이지 신궁 입구가 위쪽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신궁을 가셨다가 하라주쿠 나가는 쪽으로 나가시면 한 바퀴 관통을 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보시는 거 코스 너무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아마 소원 적어서 거는 것 같아요. 예. 이 장면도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봤던, 예. 그래서 저는 그런 그때 애니메이션 상상하면서 여기에 막 열심히 소원을 적는 외국인들도 보면서 그렇구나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가 이제 요요기 전철역 있는 데거든요. 바로 옆에 요요기 공원이 있는데 또 공원이니까 저는 패스를 하고 하라주쿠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옛날에는 이쪽이 굉장히 그 코스프레 하는 아이들이 되게 많았었다고 하는데 요즘은 그 코스프레 하는 거는 불법이래요. 왜냐면 아무래도 의상 저작권 문제 때문에 코스프레는 불법이고, 그래서 이렇게 그 사이길로 중간중간 들어가 봐도 예쁜 카페라든지 flag store가 되게 많았습니다. 예, 여기 정말 사람들이 그나마 평일 오후라서 좀 사람들이 덜 바글거리는 거 아닌가 싶기도 했었는데요. 아, costume들 보면서 예, 아들 친구 생각이 났습니다. 밴쿠버에 있는 아들 친구 중에는 직접 costume 만들어서 가발까지 만들어가지고 밴쿠버에서 비행기로 LA 가서 그 코스프레 그 페스티벌을 즐기고 오는 아이도 있거든요. 그래서 걔가 여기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걸어보기도 했었네요. 이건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500원짜리 아이스크림이에요. 아이키아가 있더라고요. 이 하라주쿠에 아이키아가 있는데 아이스크림이 500원이에요. 그러니까 50엔. 그래서 다리도 아프고 좀 지칠 때쯤 돼서 하나 먹어봤는데 와, 시원하고 당충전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 아이키아부터 시작해서 네, 진짜 구경할 가게들은 많은데요. 저는 <laughs> 쇼핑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 패스했습니다. 열심히 또 걸어서 이렇게 시부야로 왔습니다. 여기가 시부야 FM 그 보이는 방송, 라디오 방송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구경하고 이렇게 전화 부스가 있는 걸 보면서 시부야를 걸어가는 길에 진짜 온라인 쇼핑몰 모델들인가 보다 싶은 사람들이 많이 보였어요. 네, 의상 입고 사진 촬영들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시부야에서는 제일 유명한 게 시부야 크로싱이죠. 네. 그래서 그냥 이 복잡한 crossing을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 시부야 크로싱을 잘 찍으시려면 그 맞은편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스타벅스 2층에 올라가시면 가서 이제 시원하게 음료 한잔 하시고요. 그 스타벅스 창가에서 내려다 보시면서 찍으실 수 있어요. 아마 밤에 찍는 게 더 멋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낮에는 그냥
한국에서 온 사람들이라면은 이런 걸 보고 그렇게 막 오 할 것 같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는 조용한 곳에서 온 외국인들에게는 이 장면이죠. 사방팔방으로 지금이 낮 한 2시, 평일 낮 2시 정도라서 이 정도 인원이라서 그냥 저는 그렇게 크게 감흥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이게 아무래도 유명하죠. <laughs> 일요일이라, 그러니까 주말 낮이라든지 아니면 밤에 여기 이 스타벅스에서 사진 찍으시면, 영상 찍으시면 아주 멋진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렇게 도쿄도청과 메이지신궁, 우동신 먹고 걸어서 하라주쿠와 시부야까지. 제가 시티헌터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 시티헌터 간판이 있는 거 보고 반가웠었는데요. 일본 여행의 재미는 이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의 주인공들 간판 사진을 보면서 내지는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그 장소들을 가보면서, 이거는 다시 이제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우연히 만났던 아마 일본 사람들의 그 조상을 모시는 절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석구석 그냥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고요. 이렇게 2일차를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시차 때문에 너무 새벽같이 움직이니까 힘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뒤로는 씻고 숙소에서 푹 쉬었습니다.